아, 같이 술 한 잔 마시자고.
싫어요.
술 한 잔만 마시자니까.
그만두세요. 그만두세요. 여자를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 빨리 그만두세요.
아니 무슨 말끝마다 이업 이업 이러고 있어.
얼른 돌아가세요. 저 엄청 바쁜 사람이에요.
야, 네가 왜 바쁜데?
오락하러 가야 돼요. 끝판도 깨야 돼요.
아, 나 이거 확 그냥 우! 파! 아, 씨, 이거 확 그냥 우!
여기에 멈춰.
파! 야, 너 각오해.
아, 뭐야, 이거 게임이었잖아, 씨.
파!
네, 안녕하세요. 남궁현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찍을 거예요. 아, 나 진짜 남궁현. 아, 열받아.
재미있는 오락, 오락, 락, 락, 재미있는 오락.
지금부터 찍겠습니다.
락, 깨고 싶은 끝판, 끝판, 깨고 싶은 끝판, 끝판, 끝, 끝, 깨고 싶은 끝판, 끝, 락, 끝, 깨고 싶어요.
와, 나 간지러워. 야, 일로 와봐. 형, 나 숨을 못 쉬겠어. 쉬잖아. 그러네.
빨리 돌아들 가세요. 저 오락하고 얼른 가봐야 돼요.
왜?
야식 먹으러 갈 거예요.
야, 너 지금 장난 아니야? 다! 이거를 발로 떡!
피하면 돼요.
떡!
피하면 돼요.
너 각오해.
먹고 싶은 야식, 야식, 먹고 싶은 야식, 야식, 닭발, 똥집, 야식은 역시 닭발, 후식으로 맛있는 떡, 꿀떡, 깨떡, 찰떡, 쑥떡, 좋아요, 좋아요. 꿀떡, 깨떡, 찰떡, 쑥떡, 좋아요, 좋아요, 꿀떡, 깨떡, 찰떡, 쑥떡, 쫀득해, 쫀득해.
판떡! 판떡! 판떡!
엽,
판떡! 판떡!
엽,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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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엽.
덕후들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덕후월드. 먼저 간추린 소식입니다. 애니메이션 덕후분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독수리 오형제가 배다른 형제로 밝혀졌습니다. 아직 MT 장소를 정하지 못한 공대 남학생회장 덕후분들 잘 들으셔야겠습니다. 이화여대 무용과 MT가 가평으로 전향해졌답니다. 가수 BC 덕후분들을 위한 소식입니다. SBS 드라마 돌아와요 아저씨에서 비를 보고 많은 여성분들이 설레어하고 있는데요. 여자친구가 김태인 건 아시죠? 덕후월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덕후의 눈이 세상을 바꿉니다. 덕후월드의 황현입니다. 자, 먼저 심층 취재 시간인데요. 임지연 기자가 준비하셨죠?
네, 오늘은 덕후들을 주도하는 대중문화를 덕후의 눈으로 심층 취재해봤습니다.
네, 과연 어떤 문제점이 발견이 됐습니까?
네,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에서도 크게 흥행했던 헐리우드 영화 트랜스포머의 포스터인데요.
자, 이 포스터에 과연 무슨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이 트랜스포머 포스터가 어처구니없게도 개그맨 이경규 씨가 주연한 영화 복수열전 포스터를 그대로 표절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충격적입니다. 이 정도면 이경규 씨한테 지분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소 그렇다고 여겨집니다.
알겠습니다. 뭐 다른 충격적인 또 내용이 있다고요?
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문화재까지 표절이 난무하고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저희가 직접 취재에 나섰는데요.
네네.
여기 보시면 이제는 월드스타 반열에 오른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말춤이 어처구니없게도 부산 석불사 석탑을 그대로 표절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정말 충격적입니다.
심지어 석불사 주지스님은 저작권료를 단 한 푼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싸이 측이 지금 저작권료도 지불하지 않고 무단으로 동작을 지금 도용해서 엄청난 부를 얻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죠?
다소 그렇다고 여겨집니다.
아, 그러니까 다른 관점에서 본다면 싸이 씨가 이렇게 표절 행위를 한 게 총선 전에 공약으로 현혹시켜놓고 당선 뒤에 공약을 지키지 않고 먹튀를 일삼는 정치인들과 일맥상통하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판단은 주지스님의 몫입니다.
주지스님의 올바른 판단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보해주신 복수열전 짤의 바람의 조각님과 싸이 짤의 웹킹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임 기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현장 취재 시간입니다. 오늘 좀 특이한 덕후를 만나러 나간 강성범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나가 있죠.
네.
강성범 기자.
현장에 나와 있는 강성범 기자입니다.
네네.
저는 다양한 덕후들의 특성과 습관을 총망라해봤는데요. 놀랍게도 빅데이터가 이만큼이나.
자, 다음은 좀 특이한 덕후분을 만나보는 시간. 나가세요, 빨리. 네. 자, 다음은 좀 특이한 덕후 만나보는 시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시간입니다. 자, 오늘 줄임말 덕후이신 고장환 덕후 모셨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가 반가.
네네. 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는 뭐 반갑다는 얘기죠?
아, 오키.
아, 뭐 맞다는 얘기입니까?
아니, 오늘도 키높이고 드네.
아이고, 왜 새삼스럽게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차도나.
편의점에 왔어. 아이, 좋아.
남.
아, 뭐 차가운 도시의 남자다 뭐 이런 말, 예.
아니, 차가운 도시락 이거 남겨온 건데 이거 한 입만.
쓸데없는 소리 하지 그냥 혼자 드세요.
아, 장난.
아, 장난이란 얘기입니까?
아니, 장이 안 좋아요, 난.
드세요, 안 드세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아, 이분 누굽니까?
아, 통사.
통사는 뭐죠?
통역사입니다.
아, 뭐 말을 줄이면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통역사를 대동하셨군요.
예.
알겠습니다. 좀 특이한 특기가 있다고 들었어요. 뭘 잘하시는지.
아, 태띠서.
예. 태티서면 가수 아닙니까?
태권도 검은 띠라서 격파를 잘한다고 합니다.
아, 그게 태티서입니까? 알겠습니다. 저희가 그럼 격파를 좀 송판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한번 볼까요? 자, 얼마나 잘하시는지. 자, 한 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자! 하이! 아, 당신이 하는 거잖아. 아니, 당신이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아, 하지 마세요. 열중쉬 하세요, 열중쉬. 쓸데없이. 예. 자, 이 두 장 가보겠습니다. 두 장. 자, 두 장. 자, 가보겠습니다. 하이!
아! 아!
아, 네가 하는 거잖아. 아, 네가 하는 거잖아. 이거 왜 이 사람 이상하지?
닥쳐.
닥쳐는 무슨 줄임말입니까?
닥쳐.
닥쳐 닥쳐입니까?
닥쳐, 닥쳐.
알겠습니다. 다른 특기를 좀 보니까 가위바위보를 또 잘하신다고? 저도 가위바위보는 좀 잘하는 편인데 저랑 한번 해보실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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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하는 거잖아. 네가 하는 거잖아.
닥쳐.
아, 닥쳐는 무슨 아무 말도 안 돼. 닥쳐예요.
하시려고 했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주셨는데 어쨌든 뭘 잘하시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보여주실 거 있으세요?
예끼!
아, 왜 화를 내십니까?
예, 지금부터 제 끼를 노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뭐 어떤 노래 보여주시겠어요? 아, 저 방송 중에 1분만 쓰면 안 됩니다.
시마이!
시스타의 Touch My Body.
아, Touch My Body. 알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러두!
빨개진 너의 두 눈에 비친 내 모습, 운전은 네가 해.
운에두!
그 전에 두 손은 하늘 위로.
바위! 어?
오, 오.
어?
나가, 나가.
네가 하는 거잖아, 네가. 얘가 하는 거잖아, 얘가.
Yes다.
예스터는 뭐 알았다는 뜻이에요?
SBS 개그맨 시험을 다시 보고 들어와야 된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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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시 오지 마. 자, 방송에 다소 무리가 있었던 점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덕후인은 이 세상을 바꿉니다. 덕후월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연 알파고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알파고가 바둑에 이어 코미디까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지금부터 세기의 대결, 인공지능 코미디 기계 알파코와 인간계 코미디언 대표죠 강성범 구단의 세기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아, 지금 제 옆에는요, 해설의 코미디언 14년 차죠, 김형인 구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기 인간계 코미디언 대표 강성범 구단은 어떤 분이시죠?
일단 제 선배고요.
네.
네, 웃찾사의 레전드.
그렇죠.
많은 후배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분이죠.
네. 그럼 우리 강성범 구단의 히트작엔 뭐가 있죠?
아, 많죠. 네, 형님 뉴스, 럭셔리강, 얼마 전까지는 LTE 뉴스.
그렇죠.
대단합니다.
아니 그런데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던 수다맨이라든가 연변총각 왜 말씀 안 하십니까?
그건 개콘에서 했잖아요. 네, 잘 보세요. 오늘 대국에서 지면 은퇴 아니면 개콘 갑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강성범 선수 첫수 착수에 들어갑니다.
아, 잘 둬야 돼요.
네, 강성범 선수 여기다가 뒀습니다.
이야, 이건 뭐 첫 수부터 변칙수입니다.
아, 변칙수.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네, 일명 성대모사수. 강성범 구단 방송이나 사석에 한 번도 시도하지 않았던 성대모사.
네. 네.
아, 오늘 준비 많이 했어요.
예.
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윤문식! 오!
이야.
거의 비슷합니다. 네, 알파코가 감정이 있었다면 지금 매우 당황스러워할 것 같은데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알파코 여기다 놨습니다.
네. 아, 맞불수입니다. 아, 피하지 않겠다. 부딪혀 보겠다는 거지요.
윤, 문, 식.
싸가지 없는 놈들. 잘했어.
똑같습니다. 아니 어디 윤문식 씨가 와 계신가요?
아, 이렇게 되면 이 집에서는 우리 강성범 구단, 지고 갑니다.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강성범 구단 시간이 지금 없습니다.
아, 본인만의 수 있거든요. 아, 그 수를 왜 두지 않을까요?
예.
네.
그러니까요. 아!
나왔죠? 네, 우리 강성범 구단만의 그 수.
네. 예.
아, 속사포수.
네.
일명 안기수라고도 하지요.
예, 예.
네.
아, 강성범 구단 입을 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손의 각도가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2호선을 외워볼까요? 당산 영등포구청 불내 신도림 대림 구로공단 신대방 신림 봉천 서울대 입구 낙성대 사당 방발 서초 교대 강남 역삼 선릉 삼성 종합운동장 신천 잠실 성내 강변 구의 건대 입구 성수북삼 한양대 왕십리 상왕신 신당 동대문 운동장 을지로 사가 을지로 삼가 을지로 시청 충동 아현 이대 신촌 홍대 입구 합정.
이야!
이야!
대단합니다.
아, 네.
신나요. 아,
와, 이러면 알파코가 이길 수가 없죠.
네, 말씀드린 순간 알파코가요, 또 수를 여기다 뒀습니다.
어허허, 야, 네. 야, 이거 맞불수거든요. 네, 피하지 않겠다는 건데 알파코가 전철을 타봤을까요?
아,
네.
그러니까요.
2호 선 웨어 볼 가 요.
느립니다. 이래서는 우리 강성범 구단 이길 수가 없어요.
네, 강성범 구단, 아, 이게 여유 찾았어요. 웃잖아요, 네.
당산 영등포구청 문래신도림 대림 구로디지털단지 신대방 신림 봉천 서울대 입구낙성대 사당 방배 서초 고덕 안목 삼성용 삼성종합운동장 신천 잠실 잠실나루 강변 구례 건대 입구 성수 뚝섬 한양대 왕십리 하왕십리 신당 동대문역 서문화공원 을지로 사가 을지로 삼가 을지로 입구 시청 중정로 이하현 이대 신촌 홍대 입구 합정.
아!
<laughs> 이게 뭡니까?
더 빨라요! 아, 전철인가요? KTX인가요? 네.
강성범 구단 무너집니다.
자, 다음은 9호선 해볼까요?
9호선!
구호선!
개통된 지 얼마 안 돼서 강성범 구단 몰라요.
예.
개화 김포공항 중앙시장 진광화 마곡나루 양천향교 가양증미 등촌 염창 신목동 상도 삼성 홍대입장 여의도 석관 구령진도로 흑석 동작 구반포 신반포 고속터미널 사평신논현 원주 삼정동 삼성중앙 부흥사 종합운동장.
강성범 구단 표정 보십시오. 와,
아, 강성범 구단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계속해서 뉴욕 지하철을 해볼게요.
뉴욕! 뉴욕까지 나온 이거 답 없거든요. 아, 강성범 구단 돌을 던집니다. 불개패. 아, 강성범 구단 알파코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하러 알파코의 코드를 빼버립니다.
아, 많이 속상해요. 아이.
이게 무슨 추태인가요? 지는 건 괜찮은데 마무리가 더럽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대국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다음 주 대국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세계 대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